MIST 버튼을 누르면 가습이 됩니다. 그리고 하이, 로우 버튼을 누르면 세기 조절이 되고요. 약하게, 좀 더 세게, 그렇게 큰 차이는 못 느끼겠어요. 그리고 MIST 버튼을 누르면 120, 180, 그리고 계속 on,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off가 됩니다. 그리고 왼쪽에 무드등 버튼 LIGHT를 누르면 등이 들어오고요. 가만히 두면 색이 변합니다. 은은하게 색이 변하는데요. 또 누르면 강제적으로 다른 색으로 변경할 수도 있고요. 설명서에는 누를 때마다 세기가 변한다고 되어 있는데 그건 아니고 색깔이 변하고요. 길게 누르면 꺼지고요. 미스트와 동시에 해도 작동을 합니다. 화면은 얼마나 밝은지 불을 꺼 보겠습니다. 다른 색으로 해볼게요. 빨간색이 강렬하네요. 다시 불을 켜볼까요? 네, 이 정도 밝기 차이입니다.